자연농원.
세종대왕은 문맹 없는 나라를 만드셨습니다. 세진은 컴맹 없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 사람 누구나 쉽게 컴퓨터를 활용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진 컴퓨터랜드.
초콜릿에 설탕을 제거한다. 무설탕, 무향이, 안전지대.
손끝 하나로 모든 정보를 지배하는 멀티미디어 세상. 삼성이 만들고 있습니다. 손끝에서 손끝으로 생활을 편리하게 멀티미디어의 삼성.
감각? 내 몸 어딘가에 숨어있죠.
신발에 붙이는 탕이 제로 캡!
붙이면 캡!
치아 건강. 건강을 깨무세요.
엘지 페리오 치약.
랜드로버 이십 퍼센트 세일.
구두, 핸드백, 액세서리
이십 퍼센트 세일.
랜드로버 싱크핑크 의류 전 품목 삼월 팔일부터 십칠일까지.
이십 퍼센트 세일. 랜드로버. 피자헛 공룡축제 이 탄.
피자헛에 공룡이 나타났다. 피자도 먹고 새로운 네 마리 공룡도 모으고
함께 즐겨요 피자헛. 피자헛. 엘지 아이세상.
아이세상 타고 하늘을 날다 동화 속 친구들을 만나보자. 미키마우스, 라이온킹, 인어공주, 꿈과 사랑의 바닥장식대 엘지 아이세상.